일만 명의 호위대. 칭기즈칸은 아흔다섯 개의 천호를 관리하는 천호장 여든여덟 명을 두었다. 옹고트 수장은 다섯 명의 천호장을 임명할 자치권이 있었다. 천호장은 귀족이었다. 노예에서 귀족이 된 자들도 있었다. 유목민들은 평소에는 방목, 양털깎기, 말젖짜기를 하다가 전쟁이 나면 출전했다. 천호장은 목민관이자 부대장이었다. 나이만 출정 당시 천백오십 명이던 호위대가 일만 명으로 많아졌다. 천호장을 견제하기 위함이었다. 일만 명의 케식텐, 즉 중앙군에는 십호장, 백호장, 천호장의 자제만이 입대할 수 있었다. 천호장은 아들 한 명, 하인 열 명을 보내었고 백호장은 아들 한 명과 하인 세 명, 십호장은 아들 한 명과 하인 한 명을 의무적으로 보내야 했다. 실질적으로 인질이지만 특권이 있었다. 호위대, 중앙군을 처벌하는 권한은 칭기즈칸에게만 있었다. 호위대는 보르추, 칠라운, 보로클, 무칼리가 맡았다. 중앙군의 지위는 천호장보다 높았다. 중앙군 하인의 지위는 백호장보다 높았다. 몽골 제국의 행정사무를 중앙군이 맡았다. 중앙군은 무예가 뛰어났다. 중앙군의 임무는 칭기즈칸을 보호하는 것이었다. 전장에는 칭기즈칸이 출정할 때만 따라갔다. 특권이 넘쳐 중앙군은 칭기즈칸에게 충성을 다했다. 만호장을 임명하다. 칭기즈칸은 생사를 함께한 공신들을 높이 대우했다. 칭기즈칸이 보르추에게 말했다. 도둑맞은 말을 찾아 나선 나를 위해 너는 나를 따라와 말을 되찾아 주었다. 내가 처음 군대를 일으켰을 때 나와 함께 생사를 같이 했다. 타타르족과의 전쟁 중에 큰 비가 왔는데 선체로 담요를 받쳐들어 내가 비를 맞지 않게 해주었다. 너의 공로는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다. 보르추는 천호장과 우수만호에 봉해졌다. 칭기즈칸이 무칼리에게 말했다. 무칼리는 아버지와 함께 내게 충성했다. 나이만과 싸울 때 내 말이 화살에 맞아 쓰러졌는데 무칼리의 아버지가 말을 내주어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무칼리는 천호장과 좌수만호에 임명되었다. 코르치는 칭기즈칸이 자무카를 떠날 때 탱그리가 꿈속에서 테무친이 칸이 될 것이라고 꿈속에서 알려주었다고 말한 자다. 만호장에 임명하고 서른 명의 미인들을 주었다. 나야의 공로는 왕비 쿠란을 보호한 것이었다. 외척과의 관계를 통해 쉽게 만호장을 차지했다.